네, 여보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누구지 아세요? 아, 예, 알것같은요 <laughs> 목소리 계속 들으시니까 아, 알것 아, 같죠. 많이 봐 가지고. 그 워낙 제가 보니까 네. 뭐 따로 가르쳐 드릴 거는 뭐 크게 없으신 것 같고. 네. 잘하시니까. 아, 아닙니다. 근데 확장을 하는 거는 제일 네. 중요한 관점이 있어요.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직원이죠. 네. 직원이 그 자리를 메꿀 수 있을 때, 음... 충분히 그 친구를 믿고, 네. 충분히 그 친구가 운영할 수 있을 때, 그때 네. 확장이 가능해요. 아... 그 자리에 이제 바로 옆에 뭐 매장을 늘리겠다, 크게 늘리겠다, 이건 아닌 것 같고. 네, 맞아요. 예, 네, 그거는 절대 안 되고. 네. 그거는 굉장히 위험한 요소예요. 어떻게 보면. 장사를 네. 더 망칠 수 있는. 예. 네. 근데 여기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셨잖아요. 네, 요 맞아요. 상권에서. 네. 지금 운영하고 계시는 요상권에서, 어, 어느 정도는 먹힌다. 네. 그리고 장사가 된다. 요걸 네. 느껴보셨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비슷한. 네. 그리고, 뭐, 월세는 그렇게 비싼 것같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그 자리가, 아, 네. 에, 그 자리 자체가 장사가 그래도 되는 자리니까. 네. 예. 그래서, 그거는 충분히 감안을 하시면 되고. 예. 네. 더 중요한 거는, 꾸준히 메뉴 개발을 해 나가셔야 되고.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꾸준히 직원 교육을 시켜서 대체를 시켜놔야 돼요 음... 그리고 느긋하게 지금 시간부터 느긋하게 네. 비슷한 자리를 찾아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자리를 찾아서 이전을 하라는 뜻인가요? 이전이 아니라 네. 요 가게는 직원이 알아서 운영할 수 있게 아 그러면 분점을 내라는 뜻이죠? 그렇죠 분점을 나가는 게 좋죠 분점을 나가는데 지금 이미 경험을 한번 해보셨기 때문에 다른 네. 지역도 똑같은 지역을 찾아서 경험하신 대로 늘려 나가시는 게 훨씬 네. 유리하죠. 아, 그러면 사, 사장님 말씀은 여기서 이제 안정되게 제가 믿을 수 있는 직원을 하나 심어두고, 그렇죠. 그다음에 작정을내서또 이제 그렇게 확장을 해가라. 그렇죠, 그렇죠. 어, 네, 그렇게 되면은 제일 중요한 거, 일단 직원이 믿을 만한 직원이 네. 충분한 노하우를 가지고 사장님하고 똑같이 운영을 할수 있게 만들어 줘야 돼요. 어 그게 네. 제일 어려운 부분입니다. 아 그러니까요. <웃음> 네. <웃음> 네. 그리고 사장님이 가끔씩 왔을 때도 그 친구가 충분히 움직일 수있게끔 네. 근데 그만큼 베네핏을 줘야 되겠죠. 네, 그럼요. 직원들한테. 네. 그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제 다른 걸 오픈하셔야 돼요. 그 전에 오픈하시면은 네. 두개다 놓칠 수도 있어요. 어, 예, 그럼 맞는 말씀입니다. 네, 네 충분히 지금. 본인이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네. 크게 움직일 필요 없고 네. 똑같은 시스템으로 늘려 나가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은 네 알겠습니다. <laughs> 무슨 말씀? 네, 예, 예, 제가 말한 거 정확하게 이해하셨죠? 네, 예, 정확히 이해했습니다. 네, 예, 그리고 경험을 하셨기 때문에 그걸 이용하신 게 제일 빠르고 예. 지금 자리도 똑같이 그런 자리가 분명히 눈에 보이실 거예요. 네, 예. 예, 그런 자리에 들어가시면 되고 크게 <laughs> 하지 마시고. 이 정도만 그렇죠. 네. 크게 하시면 안 돼요. 딱그 정도만. 최근에 사장님 유림상의 편 찍으시면서 말씀하신것 중에 네. 셀프 서비스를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네그 인건비랑 그런 거 너무 비싸져가지고 그 그렇죠. 부분이 큰것 같아요. 사실 진짜로. 네. 네. 그런 부분이 네. 이제 쌓이고 쌓이다 보면은 네. 실패의 원인이 될수 있어요. 잘못해버리면은 네. 그런 네. 걸 놓쳐버리면은. 네. 근데 지금 시스템을 본인이 딱 만들어놨기 때문에 네. 그 시스템대로 다른 분점을 나가면 되죠 고런 네. 지역을 찾아서 근데 더 중요한 거는 직원이 필요하다는 거 그러니까요 아, 예. <laughs> 그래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확장은 네. 해도 어, 진짜 진짜 네. 딱 좋은 말씀이에요 아, 네. 그게 제일 힘든 거 같아요 진짜 <laughs> 그렇게 해서 한 두세 군데만 만들어 놓으면 네. 사장님이 왔다 갔다 하면서 지켜보면서 관리를 할수 있다고요 네. 그러면 수익은 네. 뭐 인건비는 들어가고 하지만 남는 거는 배가 되겠죠. 네, 맞아요. <웃음> 예. <웃음> 정답은 딱 나와 있어요. 네, 사장님이 빵. 벌써 해보셨기 때문에. 네, 빵이라는 게, 네. 그런 거는 일단 직원만 잘자려잡 잘 그런 거는 쉬울 것 같다고 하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건또 그만큼 직원한테 베네핏을 주셔야 돼요. 아, 그럼요. 예. <laughs> 네. 그 직원이 어, 내 가게도 나중에 하나 해야지. 네. 이 자신감을 가지고 할수 있게끔 가르쳐 주고. 네. 도와주고 하셔야 돼요. 아, 진짜 여러 가지 많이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전에도. 아, 진짜 지구는 잘 심어서 네. 분점을 내는데 차라리 지분을 주고 네. 같이 키워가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하는 것도 좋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럼요. 네. 혼자서는 힘들어요. 뭐든지. 네, 제가 지금 9개월짜인데, 네. <laughs> 첫장사다 보니까 아무래도. <laughs> 근데 첫 장사인데도 굉장히 잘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빵도 아, 제가 먹어봤는데 네. 맛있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근데 계속 개발해 내셔야 되고 다른 집하고 차별화를 계속 두셔야 됩니다. 예, 맞습니다. 네. <laughs> 진짜, 그것도 엄청 중요하죠. 예. <laughs> 네, 그거만 네. 하시면은. 예. 네. 근데 한꺼번에 늘린다는 건 절대 있을 수 없어요. 어, 차근차근, <laughs> 차근차근 <laughs> 만들어가는 게, 네. 네, 중요하실 것 같습니다. 아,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laughs> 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laughs> 다른 네. 부분 또뭐 네. 궁금하신 점 있으면은 요거 제 전화번호니까 네. 언제든지 전화하십시오. 아, 그럼 제가 한번 나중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나중에 반갑다. 얼굴 한번 뵐게요. 사장님. 아, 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하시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잘 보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